가을을 즐겨요. 건강을 지켜요. 오손도손 우리들의 작은 시화전 삼부 한신아파트 맨발걷기 동호회에서 하고 있는 시화전의 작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맨발걷기장을 들어서면 우측에 작품들이 있고요. 백사동 좌측편에 또 이렇게 있습니다. 가을 은행나무 정길림. 내가 나인 줄 모르고 푸르름 자랑하듯 살았다. 지나고야 깨달은 아쉬움, 온 하늘 뒤덮은 노란 열매, 축복 속에 이제는 돌아와 차분히 내려앉는 내 뒷모습 곱다. 모든 것 놓아버린 허허로운 빈손에 다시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깨달음 하나. 나는 잎노란 은행나무. 별 헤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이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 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아침의 기적, 홍영휘. 우리가 아침을 맞는다는 것은 1억 5천만 킬로의 머나먼 곳에서 초당 30만 킬로로 속도에 쉼없이 숨가쁘게 빛이 찾아오는 까닭이요. 우리가 눈을 뜰 수 있는 것은 1000억 개의 뇌세포들 가운데 200억 개 이상의 세포가 압을 다투어 지저귀는 경이가 펼쳐짐이요. 우리 몸이 깨어난다는 것은 심장에서 보냄을 받은 뜨거운 피가 10만 킬로의 몸속을 10초 남짓한 시간에 구석구석 빼곡히 찾아다니는 부지런한 충성을 보이심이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는 기적은 100조 개의 세포핵 하나하나에 초속 2200km의 탁월한 성실로서 두 개의 전자가 성김으로 임합니다. 백십동 임광림. 말꽃 홍영휘. 내 입술에 날마다 꽃이 핀다면 듣는 귀에도 꽃이 피겠지. 내 입술에 날마다 새로운 꽃이 핀다면 듣는 이 가슴에는 행복 향기 가득히 피어날 거야. 백십동 임재선. 가을의 후회 손영. 가을 깊은 날 개울 건너 하늘거리는 상국을 만난다. 가을에 홀려 웃고 있는 너를 휘어잡는다. 내 손에서 잠시 숨을 고르다가 축 늘어진다. 새들은 날아가고 풀들은 가벼워지고 나무들도 일제히 물관을 닫기 시작한다. 왜 나는 그때 개울 건너에 너를 보았을까? 노란 목덜미에 너와 마주치지 않았다면 넌 여전히 물소리에 잠들고 귀뚜라미와 벌개미취와 함께였을 텐데. 귀를 막고 바람에 시선을 두고 너와 마주치지 않은 그 이전의 시간으로 돌려놓고 싶은 늦가을이다. 만추 황연옥. 새벽 산책길 뒤따라오는 발소리 들려 살며시 뒤돌아보니 오솔길에 살포시 나뭇잎 떨어지는 소리. 한밤중 창문 두드리는 소리 들려 문 열어보니 휘영청 달 밝은 밤 잠 못 이루는 가을바람 소리. 아련하게 들려오는 노랫가락에 귀 기울여보니 텅 빈 논에서 쓸쓸히 부르는 허수아비의 이별가 소리. 낙엽 모원. 긴 세월 연륜의 허물을 벗고 먼 산 바라보고 틀어눕는다. 눈 속에 들어온 하늘은 지난 시간들의 관조. 먼 훗날 곱게 물든 온몸이 함초롬이 비추이도록 맑은 연못을 만들어라. 너에게 묻는다. 안토현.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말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백십동 임하림.
그곳에 가고 싶다. 양희진. 어릴 적 엄마는 너는 꼭 어부에게 시집가거라. 생선 대가리라도 있어야 밥을 먹는 어린 딸을 보며 말했던 우리 엄마. 하지만 난 바다하고는 영먼 내륙으로 시집을 가서 가끔씩 엄마가 사다 주는 갈치를 먹었지. 내가 젊은 엄마였을 때에는 세월이 흘러 중년이 된 내가 엄마에게 굴비를 사다 드렸네. 한 마리 더 달라 떼쓰던 우리 엄마. 엄마랑 곰소항에 가서 비린 것을 실컷 먹었으면 좋으련만 꼭 가보자던 채석강과 곰소염전의 노을은 보지 못했네. 아직 내가 늙기도 전에 아무도 없는 빈 소금 염전처럼 옛날이 되어버렸네. 옛날이 되어버렸네. 110동 양경훈. 맨발 걷기장 참가입니다. 자, 여기는 삼부한신아파트 맨발 걷기장. 이 흙을 걷는 분들에게 마음의 평안과 몸의 활력이 생기게 하소서. 아기를 낳고 키우듯 씨앗을 뿌리고 싹을 틔어 만든 꽃밭, 채송화, 봉숭아, 나팔꽃, 사랑초, 맨드라미의 웃음이 있는 곳, 수천송이 메리골드, 키 큰 금귀화의 숨소리가 들리는 곳, 댑싸리의 푸르름과 분홍빛 수줍음이 있는 곳. 이곳을 걷는 사람의 육신이 건강하게 하소서. 마음의 평안이 있게 하소서. 이웃과 소통하고 삶 속의 작은 행복과 여유를 갖게 하소서. 그 누군가 흘린 땀과 수고가 꽃으로 피어 이곳에 주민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푸른 마을 삼부한신 아파트의 명소가 되게 하소서. 2025년 가을 맨발 걷기 동호회. 좋은 사람과의 인연은 삶을 빛나게 한다. 어머니, 넘칠지라도 낭비하지 않았으며 모자람이 있어도 옹졸하지 않았으며 배우지 않았어도 결코 무지하지 않으며 아는 것보다 몸으로 먼저 행동하셨던 어머니, 어머니, 명절 때가 되니 더욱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2025년 9월 28일. 여기는 속담을 주셨네요. 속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나그네 박목월님의 시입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 다음 작품입니다. 맨발로 흙을 밟는다. 태초에 나와 만난다. 낙엽이 진다. 태초에 품에 안긴다. 청산가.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창공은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나홍선사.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기를. 2025년 10월 6일. 가을 흙길 가민채. 햇살이 발끝에 내려앉고 바람이 마음을 식혀줘요. 맨발로 걷다 보면 생각이 가볍게 흩어지고 몸과 마음이 함께 숨을 쉽니다. 흙냄새가 코끝을 스치고 낙엽이 살짝 발을 스치며 가을이 조용히 속삭이기를 오늘의 마음도 함께 익어갑니다. 가을, 당신 생각을 켜놓은 채 잠이 들었습니다. 한민복. 짧지만 나태주 시인님 시 같습니다. 오늘도 무슨 일인가 할 수 있음에 감사해. 나태주. 삼부 한신 인들이여 이곳 마음의 꽃동산에서 건강과 사랑을 함께 하소서. 106동. 나뭇잎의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를 표현해 주셨습니다. 마음이 풍성해지는 한가위, 추석 때 쓴 것 같습니다. 행복이 가득한 명절 되시고 건강 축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나그네. 글씨를 보니 초등학생 같습니다. 공기 신현우. 공기는 무게가 없다. 보이지도 않는다. 그래서 무시한다. 그러나 공기는 소중해. 공기가 없으면 숨쉬지 못하고 모두 죽는다. 바람이 불면 시원해지는 공기. 공기는 고마운 것.
따뜻한 공간 황연옥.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시고 늘 수고 많으신 우리 총무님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따뜻한 곳간 황연옥. 가을이 되면 아버지 어머니는 한 해 동안 땀 흘려 얻은 곡식들을 곳간에 쌓아두었다. 곡식들은 자루에 담겨 있기도 하고 다락 한 구석에 있는 쌀 50마리 담긴다는 커다란 항아리들 안에도 담겨 있었다. 해가 바뀌고 대학 등록금을 내야 하는 계절이 오면 장날 곳간에 쌀들이 팔려나갔고 곳간이 흉해져 나는 늘 죄송했지만 엄마는 그곳이 싹이 돋아나는 따뜻한 곳간이라고 말했다. 그 쌀들로 자식들의 마음과 머리에 지식을 심어주고 미래의 꿈도 꿀 수 있으니 그곳이 따뜻한 곳간이라 했다. 어머니가 말씀하신 미래의 꿈들이 무엇일까 늘 생각하며 살았다. 내 나이 어느새 70 중반, 가을이면 나락이 가득 쌓인 그 곳간이 생각난다. 추운 밤 불빛을 보듯 나도 어머니같이 마음속에 따뜻한 곳간 하나 간직하고 싶다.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짓지 않기를. 2025년 10월 6일 짧게 해주신 나의 교육 철학. 제 자리에서 삶이 아름다운 사람. 김기식, 삼부한 아파트 108동 1102호입니다. 낙엽. 노란 낙엽이 휘날리며 작은 미소로 조용한 몸짓으로 푸른 계절로 순간을 기억하며 고운 얼굴로 마지막 인사를 하네. 9월 25일 엄기에. 이런 작품들이 하게 된 것은 이렇게 깃발 시화전 안내를 통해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을을 맞이하여 문화행사의 일환으로 우리 아파트 맨발 걷기장에 다음과 같이 깃발 시화전을 개최합니다. 학생이나 주민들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분은 다음 내용을 참고하셔서 작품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명칭 푸른마을 삼부한신아파트 깃발 시화전, 목적 이웃 소통, 문화공유 정서 힐링입니다. 방법은 애송시, 자작시, 명언, 가운 등 좋아하는 글을 A4 용지에 자유롭게 꾸며서 경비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알림 견본 봉투 옆에다가 넣어서 깃발 시화전에 참여하고 싶은 분은 이 봉투 안에 시화 용지에 작성하셔서 시화를 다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코팅해서 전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과 총무님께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장이 50만 우리 부평 사람들 신문 10월호에 실렸었는데요. 독자 수필로 우리 작가이시고 수필가이시고 시인이신 우리 황현옥 총무님께서 제출하셨던 것이 채택이 돼서 실린 걸 한번 보겠습니다. 독자 수필, 도심 속의 아름다운 마을, 황현옥 부개동. 부평구 부개 3동에 아름다운 장소가 있어 소개합니다. 아파트 주민들이 만든 푸른마을 삼부한신아파트 맨발 걷기장입니다. 처음에 이곳은 흙으로 된 농구장이 있었습니다. 가까운 공원에 우레탄을 깐 현대식 농구장이 생기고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자 이곳은 낙엽 채취 보관 장소로 쓰였지요. 이런 장소를 건강 증진과 이웃 소통을 목적으로 맨발 걷기장을 조성하여 아파트 주민들이 유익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동호인 모임이 결성되고 새벽이면 회원들이 돌멩이를 파내고 흙을 골라 아름다운 꽃밭을 조성하여 맨발 걷기를 하는 주민들에게 건강과 정서적인 힐링 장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생태학습, 꽃이름 알기 등의 관찰 학습장으로, 노인들은 꽃을 보며 젊은 시절을 생각할 수 있는 산책 장소로 활용합니다. 모두 자기 집 화단을 가꾸듯 기쁜 마음으로 꽃을 가져다 심고 잡초를 뽑고 가꿉니다. 가을에는 작은 깃발 시화전을 준비하여 마음의 평안을 주는 조촐한 문화장소로 활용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싹을 틔워 모종한 채송화, 봉선화, 코스모스, 나팔꽃, 금송화가 어우러지고 피고 연두빛 아름다운 댑싸리도 무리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층간 소음으로 이웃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는 이즈음 주말 아침이면 맨발 걷기장에서 다과를 나누며 이웃 간에 반갑게 소통하곤 도심 속의 아름다운 곳, 부평구에 이런 마을이 있어 행복합니다. 이렇게 쓰였던 글이었는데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시화전의 약속이 이렇게 지켜졌고요. 이렇게 그때는 푸르던 댑싸리가 이렇게 울긋불긋, 또 가을 국화꽃, 이렇게 메리골드도 수만 송이가 펴 있습니다. 자, 하늘 볼까요? 너무 낙엽이 지고 있고 하늘은 이렇게 파랗게, 또 이 아침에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이글거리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농구장을 볼까요? 전에 이 농구했던 <laughs> 농구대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주민들께서 나눠주신 시를 말씀드렸고요. 이상으로 아름다운 시들을 시 낭송했던 것을 제 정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